안녕하세요. 이베이에듀 김덕주 실장입니다. 오늘은 브랜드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브랜드는 상표 등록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각 마켓마다 상표권을 가진 거를 그대로 등록을 해줘야 그 몰에서 이제 브랜드로 인지가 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에스엠 플러스에 브랜드를 등록하고 그 등록한 브랜드가 어떻게 보여지고 그걸 어떻게 또 활용하면 조금 더 좋은 판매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를 넣고 팔면 좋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브랜드를 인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보통 회상에 가까운 거예요. 내가 노출을 위해서 브랜드를 보여줬지만 처음에는 내 브랜드를 아무도 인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보여주다 보니까 옆 사람한테 너 어디에서 이거 샀어? 라고 하니까 어, 이 집에서 이거 산 거야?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 상품의 이름을 이야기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결국엔 회상에 초점이 조금 더 맞춰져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보여지는 것들의 검색의 앞부분, 그리고 상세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보여지는 어떤 로고의 형태, 이런 것들을 브랜드화 시켜서 그거를 조금씩 에스엔에스에도 하시고 바이럴에도 적용시켜서 마케팅을 조금씩 확장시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G마켓이랑 옥션에서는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화면을 보시면 미리 찾아놨어요. 앞머리에 색깔이 다르게 이렇게 파란색으로 들어와 있는, 마우스 오버를 하면 전체가 파란색으로 변하지만 마우스를 내리기 시작하면은 맨 앞에 저렇게 페더스라고 이제 적혀져 있는 거죠. 이런 경우는 브랜드를 등록한 경우를 이야기해요. 그런데 아래쪽에 또 내려와서 이렇게 보니까 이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파란색이 뭔가 없어요. 상품명에는 브랜드 이렇게 적어놨지만 결국엔 저거는 뭐 브랜드 캐리어다 이런 것들을 어필하기 위해서 적어놓은 거지 실제로 브랜드를 등록하지 않은 상태다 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면 내가 브랜드를 상품명에다 안 넣고 브랜드 영역에만 넣었으니까 검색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브랜드에 넣어놓은 것과 상품명에 넣어놓은 검색어가 같이 조합이 돼서 같이 검색이 돼요. 그럼 또 추가적으로 내 노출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화면을 보시면 동일 상품의 이 상품명의 앞머리에 이렇게 페더스 해갖고 적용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브랜드에 넣으면 일석이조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검색에서 조합에 이십오 자 띄어쓰기보다 조금 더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내 동일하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검색은 훨씬 더 좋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랜드를 넣는 방법은 이에스엠 플러스에 접속을 하셔서 상품 등록에 들어와 보시면 카테고리를 선택한 이후에 여기 이 부분이에요. 이에스엠 브랜드라고 해갖고 브랜드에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까 넣어놨던 브랜드를 그대로 입력을 해보죠. 페더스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저는 이미 이제 등록을 해놓은 거라서 이렇게 아래쪽에 뜨지만 지금 등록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영역이 활성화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를 한 번 더 등록을 해주셔야 된다. 어디에요? 이에스엠 플러스에 등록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이제 브랜드를 등록하러 가셔야 되잖아요. 네, 들어오셔서 아까 그 영역에서 브랜드 신청 안내 얘를 이렇게 클릭하고 넘어오셔도 되고, 이에스엠 플러스의 상단에 보이는 이에스엠 문의하기 요걸 클릭하고 들어오셔도 사실상은 똑같은 경로예요. 들어오신 화면에서 아래쪽에 내려보니까 브랜드 공식 판매자 태그 요청이라고 하는 탭이 있고, 이걸 클릭해서 아래쪽에 활성화된 내용을 보면 주소가 하나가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이 주소를 그대로 복사하셔갖고 새 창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된 엑셀 파일을 열어보면 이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어, 조건이 필요해요. 정의는 뭐 제조가 사업자 등록증에 등록되어 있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실제로는 제조업이 등록되지 않아도 내가 상표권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등록 기준 보니까 상품 이미지에 명시된 브랜드 아래 조건 중 한 개 이상 부합할 경우 라고 되어 있는데, 브랜드에 대한 공식적인 정보 확인이 가능한 경우, 특허청 내 상표가 등록된 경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예시가 이제 밑에 있는 거겠죠. 제조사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제조사는 필요가 없습니다. 유통사업자도 가능이라고 이 부분에 이제 적혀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옆쪽으로 쭉 넘어오니까 브랜드 권리증명이라고 해서 상표 등록이 완료가 되면은 그 등록증을 네, 보내주죠. 그 등록증을 그대로 스캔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보통 참고로 팁을 드리자라고 한다면 상표 등록은 신청일 기준으로 해서 평균 한 십 개월 정도가 걸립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내가 브랜드로 무언가를 만들어간다, 스토리를 만들 거야 라고 하는 판매자들은 미리 상품 기획 단계에서 상표를 등록해 놓고 시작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겠고요. 또 우측으로 넘어오면 브랜드명이 상품에 뭔가 이렇게 인쇄가 돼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의 판매자들은 뭐 대형으로 하시는 분들은 왜 상품에다가 거의 실크 인쇄라는 것들을 레이저로 하거든요. 근데 영세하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뭔가 상품에다 무언가를 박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포장재 로고가 박혀 있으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완제품 기준에 이 상품이 내 브랜드로 이 로고에 정확하게 박혀 있어 라고 하는 것들이 보여진다, 그게 확인된다 라고 하면 승인이 나는 경우입니다. 이게 다 완료가 됐다라고 하면 작성하신 엑셀 파일을 이 하단에 찾기 버튼 누르셔서 그대로 업로드를 해주시고, 기한이 지나면 아래쪽에 답변 완료라고 해갖고 상표 등록이 완료되는 것들을 이 일에서 삼 일 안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브랜드가 등록이 된 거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상품 등록을 할 때 브랜드 영역에 내 브랜드가 이렇게 활성화가 돼서 내 접수번호로 뜨는 거겠죠. 브랜드를 등록하고 판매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필수적인 요건은 사실상 아닙니다. 내가 처음 시작하는데 굳이 뭐 브랜드까지 다 등록하고 상표를 또 만들어서 이거를 내 상품에 적용하고 굉장히 부담스럽고 힘든 일이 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그러면 난 브랜드를 안 가지고 판매할 거야. 하지만 나중에는 어? 또 필요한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생각이 들 때 그때 이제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진짜 정상적인 사업을 하고 내가 조금 더 오래 판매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좋은 물건을 제공하고 필요한 물건을 제공하면서 이 상품에 대한 이름을 지어주고 그 이름이 조금 더 사람들한테 알려지기를 원한다 라고 한다면 스토리부터 짜서 상표도 만들고 한 번씩 적용해서 그 브랜드를 가지고 쭉 판매해 보시는 것들을 좀 권장을 드릴게요. 보통은 뭐 맛집이 소문이 날 때 어느 메뉴가 소문이 나는 게 아니라 너 그 집 가서 먹어봤어? 할 때 항상 그 상호의 이름을 대는 거와 똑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같이 좋은 맛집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그러면 상표권은 어디서 등록해요?
상표는 변리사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개인이 직접 하려면 키프리스, 네이버에 그냥 키프리스 이렇게 검색한 다음에 나오는 특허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신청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상표권 등록하는데 얼마나 들어요?
그게 아마 좀 다른데 변리사를 쓰면은 한 오십에서 칠십? 근데 내가 직접 신청하면은 이십만 원 아래쪽 정도 들어갈 거야. 그래서 스스로 하는 것보다는 근데 변리사 하는 게 나아. 네.